안녕하세요. 육십칠 년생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양력 사월의 건강, 운, 부부관계, 이동, 재물 등 여러분의 모든 것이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귀한 정보와 행운을 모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전에 댓글로 소망을 적어주시면 매일 새벽 무사태평과 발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육십칠 년생 우리 양띠분들의 성격과 사월 총운에 대해 알아볼까요? 양띠하면 흔히들 온순하고 따뜻하고 남을 배려하는 성격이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사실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은 거기에 현실 감각과 강한 책임감까지 갖춘 분들이 많습니다. 겉으로는 부드러워 보여도 속으로는 단단한 신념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남들에게 싫은 소리 잘 안 하고 웬만하면 주려 하지만 한 번 선을 넘으면 그때부터는 단호해지는 게 특징이죠. 우리 양띠분들은 누군가를 챙기고 보살피는 역할을 할 때 가장 빛이 나는 분들이에요. 특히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은 젊었을 때부터 가정이든 직장이든 주변을 책임지고 이끌어가는 위치에 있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남을 챙기다 보니 정작 본인은 소홀해질 때가 많다는 점이에요. 남이 힘들어하면 도와주고 남이 부탁하면 웬만하면 들어주는 스타일이라서 가끔은 스스로도 나는 누구를 의지하지 하고 생각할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양띠분들이 가진 이 따뜻함이 결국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양띠분들은 어떤 흐름 속에 있을까요? 이번 사월 달의 총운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흐름을 읽고 너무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기회를 준비하는 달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인맥이 빛을 발할 가능성이 크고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도 있지만 그걸 무조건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타이밍을 기다리는 게 중요한 시기예요. 이번 사월 달에는 주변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경우가 많을 수 있어요. 가까운 사람이 이직을 하거나 가게를 옮기거나 사업 방향을 바꾼다는 소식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도 뭔가 바꿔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사실 사월은 무리하게 움직이기보다는 흐름을 보면서 준비하는 것이 더 유리한 시기입니다. 이걸 해야겠다 하고 충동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 주변을 잘 살펴보면서 신중하게 방향을 잡는 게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요. 이번 사월은 전반적으로 너무 앞서가지 말고 흐름을 읽으면서 차분하게 준비하는 달입니다. 급하게 뭔가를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기존에 해오던 것들을 정리하고 다음을 위한 발판을 다지는 것이 중요한 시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 사월 달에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양띠분들은 원래 주변을 챙기느라 본인을 놓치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 사월만큼은 나를 위해 한 번쯤 신경 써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너무 바쁘게 움직이기보다는 한 템포 쉬면서 내가 원하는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달이 되길 바랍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의 사월 건강운을 함께 알아볼까요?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 건강이 최고다라는 말 너무 당연하지만 진짜 맞는 말이죠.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이 좋지 않으면 제대로 쓸 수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사월에는 특히 혈압과 간 건강을 신경 써야 하는 달입니다. 이번 사월 달만큼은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안 되는 시기입니다. 먼저 혈압 관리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이번 사월에는 혈압이 갑자기 오르거나 변동이 심할 가능성이 큰 시기입니다. 특히 평소에 혈압이 높은 분들은 이번 사월 달에 멍하거나 머리가 무겁거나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양띠분들은 스트레스에 약한 편이라 감정적으로 신경 쓰는 일이 생기면 혈압이 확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월 달에는 화를 내는 것보다는 한 번 더 깊이 숨쉬고 넘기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예요. 그리고 혈압 관리에는 음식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번 사월 달에는 짜고 매운 음식, 카페인, 기름진 음식은 줄이고 싱겁고 담백한 음식 위주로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저녁에 너무 늦게 음식을 먹으면 혈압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저녁 식사는 가볍게, 그리고 자기 전 최소 세 시간 전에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해요. 내가 물을 잘 안 마시는 편이다 싶으면 이번 사월 달만이라도 의식적으로 하루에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는 마셔보세요. 혈압뿐만 아니라 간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이제 간 건강을 이야기해 볼까요? 양띠분들은 기본적으로 책임감이 강하고 남에게 피해주는 걸 싫어하는 성향이라 웬만큼 피곤해도 그냥 참고 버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간은 그렇게 계속 무리하다 보면 어느 순간 갑자기 확 나빠질 수 있는 장기입니다. 특히 이번 사월에는 간이 평소보다 더 피로해질 가능성이 높은 시기이기 때문에 과음이나 불규칙한 생활 습관을 조심해야 합니다.
혹시 요즘 들어 피곤이 쉽게 풀리지 않는다거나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다거나 입맛이 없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이 있다면 간이 지쳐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간 건강이 나빠지면 몸이 무거워지고 피로감이 쌓이기 쉬운데 이걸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다 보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월 달에는 술을 줄이고 간이 쉬어갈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간에 좋은 음식, 예를 들면 미나리, 양배추, 콩, 토마토 그리고 따뜻한 차 같은 걸 자주 섭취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사월 건강운과 관련된 길한 날짜와 조심해야 할 날짜를 알려드릴게요. 건강관리를 시작하거나 병원 검진을 받기에 좋은 길한 날짜는 사월 칠일, 십오일, 이십구일입니다. 이날은 몸의 복력이 높아지고 컨디션이 비교적 좋은 시기라서 건강을 위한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기 딱 좋은 날이에요. 반면 사월 십일과 이십일일에는 건강 문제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날에는 피로가 쌓이기 쉽고 혈압이 급격히 변할 가능성이 높은 날이라서 무리한 활동이나 늦은 시간까지 하는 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 피곤하면 쉬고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무리하지 말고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겨보세요. 건강이 받쳐줘야 모든 일이 잘 풀리는 법이니까요. 자, 다음은 사월 대인관계운입니다. 먼저 직장 내 인간관계를 살펴볼까요? 은퇴하신 분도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직장에서 활발하게 일하시는 분들도 많죠. 양띠분들은 원래 책임감이 강하고 후배나 동료들에게 신뢰받는 스타일이라 사람들이 자꾸 찾아와서 조언을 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번 사월에는 괜히 잘못 나섰다가 책임까지 떠안을 수 있는 흐름이 있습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해야 하죠? 하고 물어올 때 지나치게 적극적으로 개입하면 본인도 피곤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사월 달에는 도와줄 땐 도와주되 선을 지키면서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사 내에서 내가 너무 앞장서고 있지는 않은가 한 번쯤 돌아보면서 조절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리고 가정 내에서는 부부관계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실 양띠분들은 원래 가정적인 성향이 강한 편이지만 한편으로는 배려를 하다가도 가끔은 내가 너무 참고 있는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사월에는 부부 사이에서 사소한 감정이 쌓여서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대화할 때 예전 이야기를 꺼내거나 작은 문제로 서운함이 커질 수 있으니 서로의 감정을 조금 더 이해해 주려는 노력이 필요한 시기예요. 특히 이번 사월 달에는 말투를 조심하는 것이 관계를 부드럽게 유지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하고 부드럽게 의견을 전달하는 것이 갈등을 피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연을 찾고 계신 분들, 즉 아직 인연을 만나지 못한 분들에게는 이번 사월이 중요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양띠분들의 인연 운은 꾸준히 좋아지는 흐름이 있고 사월에는 특히 뜻하지 않은 자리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예요. 모임 자리가 있다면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 가볍게 나가보세요. 이번 사월 달에는 친구처럼 편안한 관계에서 시작하는 인연이 더 좋은 흐름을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인 관계에서도 조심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 사월 달에는 오래된 지인과의 관계에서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원래 양띠분들은 말 한마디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능력이 뛰어난 편이지만 이번 사월에는 내가 한 말이 상대에게 다르게 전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 지인들과 이야기할 때는 너무 직설적으로 말하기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고 부드럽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연락이 뜸했던 지인이 갑자기 연락을 해올 수도 있는데 반가운 재회일 수도 있지만 혹시 금전적인 부탁을 한다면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사월 인간관계 운과 관련된 길한 날짜와 조심해야 할 날짜를 알려드릴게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기거나 인연을 찾기에 좋은 길한 날짜는 사월 육일, 십팔일, 이십칠일입니다. 이 날짜에는 좋은 흐름이 들어와서 중요한 만남이나 대화를 나누기에 좋은 날이에요. 반면 사월 십일과 이십일일은 감정적인 충돌이 생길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이 날에는 상대방과의 의견 차이로 오해가 생기거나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으니 중요한 대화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사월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과 가장 잘 맞는 띠는 말띠와 돼지띠입니다. 말띠는 양띠와 함께 있을 때 서로의 장점을 살려주는 조합이고 대화가 잘 통해서 오해 없이 편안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양띠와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서로 이해도가 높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이번 사월 양띠분들이 조심해야 할 띠는 소띠와 개띠입니다. 소띠와 양띠는 이번 달에 의견 차이가 생길 가능성이 크고 특히 금전적인 문제나 가치관 차이로 충돌할 수 있습니다. 개띠와 양띠는 원래 나쁘지 않은 조합이지만 이번 사월에는 감정적인 갈등이 생길 수 있는 흐름이 있어서 예민한 대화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사월, 가까운 사람들과 더 돈독한 관계를 만들고 거리 둘 것은 적당히 조절하면서 스트레스 없이 편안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이번 사월 달은 조금 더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재물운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번 사월 급하게 움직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애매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계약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사월에는 상황을 지켜보고 오월 이후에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부동산과 관련한 조사를 하거나 좋은 매물을 미리 살펴보는 것은 괜찮습니다. 사월 육일, 십오일, 이십칠일은 부동산 관련 운이 좋은 날이고 사월 십일과 이십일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이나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 혹시 가게 위치를 옮기거나 사무실을 이전할 계획을 하고 계신다면 이번 사월 달에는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 흐름을 좀 더 살펴보고 주변 상권이나 고객의 유입 경로를 분석한 후 결정하는 것이 유리해요. 특히 사월 십일과 이십일일에는 이동과 관련된 결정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날은 이동 운이 불안정해서 예상치 못한 변수로 인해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요. 반면 사월 육일, 십팔일, 이십칠일은 이동하기 좋은 길한 날이기 때문에 만약 계약을 진행하거나 이전을 결정하신다면 이 날짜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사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혹시 새로운 곳으로 거처를 옮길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이번 사월 달에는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길한 방향은 동쪽과 남동쪽입니다. 동쪽과 남동쪽으로 이동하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가 수월하고 전반적인 생활의 안정감이 커지는 흐름이에요. 이번 사월 이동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리하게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흐름을 잃지 않고 이동하면 오히려 후회할 수 있어요. 특히 이사나 사업장 이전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충분한 조사와 분석을 마친 후에 움직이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겁니다. 자, 이제 곧 여러분이 기대하신 그 부분, 재물운입니다. 육십칠 년생 우리 양띠분들, 돈이라는 게 참 신기하죠. 많아도 고민, 없어도 고민, 있어도 어떻게 굴려야 할지 고민되는 게 돈입니다. 양띠분들은 원래 현실적인 감각이 뛰어나면서도 너무 돈을 쫓기보다는 안정적인 삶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무리한 투자를 하기보다는 꾸준히 쌓아가면서 돈을 관리하는 스타일이죠. 그런데 이번 사월 재물운을 잘 활용하려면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도 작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사월 달은 돈이 한 번에 크게 들어오는 시기는 아니지만 조금씩 쌓아가는 운이 강한 달이에요. 즉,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작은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꾸준히 해오던 일에서 금전적인 보상이 따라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돈이 들어오는 만큼 나가는 일도 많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특히 불필요한 지출을 조심해야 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사월 달 소소한 이익을 챙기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큰 돈을 벌겠다고 무리하게 확장하거나 리스크가 큰 투자를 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이번 사월에는 작은 이익이라도 꾸준히 쌓아가는 것이 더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사월 육일, 십팔일, 이십칠일은 재물운이 좋은 날이라 이 날을 활용해서 새로운 계약을 하거나 중요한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사월 십일과 이십일일은 돈이 나갈 가능성이 높은 날이기 때문에 큰 지출이나 계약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은퇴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사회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사월 달 말 한마디가 돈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나갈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양띠분들은 원래 대인관계가 원만한 편이지만 가끔은 솔직한 성격이 문제를 만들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 사월 달에는 대화에서 신중할 필요가 있어요. 괜히 한마디 툭 던졌다가 오해가 생겨서 본인의 기회가 날아갈 수도 있는 흐름입니다. 반면 좋은 타이밍에 적절한 말 한마디를 하면 금전적인 기회가 열릴 수도 있는 달이에요. 그러니 이번 사월 달은 조금 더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재물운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번 사월 급하게 움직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애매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계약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사월에는 상황을 지켜보고 오월 이후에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부동산과 관련한 조사를 하거나 좋은 매물을 미리 살펴보는 것은 괜찮습니다. 사월 육일, 십오일, 이십칠일은 부동산 관련 운이 좋은 날이고 사월 십일과 이십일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사월 달 돈 관리의 핵심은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만큼 나가는 흐름도 있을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돈을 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잘 관리하고 지키는 것이 결국 더 큰 재물을 만드는 법이니까요. 이번 사월 달 한 걸음 더 신중하게 움직이면 오월부터는 더욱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겁니다. 자, 이제 기다리셨던 사월 로또 당첨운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사실 로또라는 게 운도 운이지만 결국은 기운의 흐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사월 양띠분들의 로또 운을 보면 작은 기회들이 모여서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양띠분들은 원래 감이 좋은 분들이 많아요. 직관적으로 이거다 싶은 순간이 있으면 그 선택이 의외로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이번 사월에는 그런 감이 잘 작용하는 시기예요. 즉, 억지로 숫자를 분석하고 고민하기보다는 느낌이 오는 숫자나 자주 눈에 띄는 숫자들을 활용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가령 최근에 계속 보이는 숫자가 있다면 우연이라고 넘기지 말고 한 번쯤 로또 번호에 포함시켜보세요.
이번 사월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숫자는 이십, 삼십육입니다. 이 숫자들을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이번 사월 달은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즉, 가족이나 친한 친구와 함께 로또를 샀거나 같이 번호를 고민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원래 양띠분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에서 운을 얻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번 사월 달에는 함께하는 기운을 활용하는 것이 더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로또를 살 때도 장소가 중요하잖아요. 이번 사월에는 늘 가던 단골 로또 판매점보다는 새로운 장소에서 사는 것이 더 좋은 기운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평소에 가보지 않았던 곳에서 구매하거나 여행이나 외출 중 우연히 눈에 들어온 곳에서 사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길한 방향은 동쪽과 남쪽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방향에 있는 판매점을 이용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로또라는 건 결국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운이 더 좋아지는 법입니다. 이번엔 꼭 일 등 해야지 하고 부담을 가지기보다는 이번 주는 기분 좋게 한 장만 사볼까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혹시 이번 사월 달에 큰 당첨이 안 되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사월에 모아둔 운이 오월, 유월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너무 조급해 하지 말고 가벼운 마음으로 좋은 기운을 받아보세요. 자, 다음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재물운을 높여줄 행운의 색상과 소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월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행운의 색상은 아이보리색과 녹색입니다. 아이보리색은 안정적인 기운을 주고 양띠의 부드러운 성향과 잘 어울리는 색이에요. 이 색을 가까이 하면 돈의 흐름을 차분하게 유지하면서 불필요한 지출을 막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녹색은 성장과 확장을 의미하는 색이라 재물운을 키우고 돈이 쌓이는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럼 이 색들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사실 갑자기 옷장을 아이보리색과 녹색으로 채울 순 없잖아요. 그래서 작은 포인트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보리색 손수건이나 스카프를 가방에 넣고 다니거나 녹색이 들어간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지갑 안에 녹색 종이나 작은 녹색 부적을 넣어두면 돈이 쉽게 새어나가지 않도록 지켜주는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월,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소품은 금빛이 도는 동전과 나무 소재의 물건입니다. 양띠분들은 원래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기운이 강한 띠라서 금속과 나무의 조화를 잘 활용하면 돈의 흐름을 좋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오백 원짜리 동전 한 개를 지갑 안에 따로 보관하거나 작은 나무 장식을 집안에 두는 것이 재물운을 불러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무 소재의 물건은 거실이나 현관 쪽에 두면 재물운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돈이라는 게 결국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흐름이 달라지는 법. 이번 사월에는 작은 변화 하나라도 실천해보면서 재물운을 끌어당겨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음이 편해야 돈도 들어온다는 사실. 재물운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돈을 즐겁게 쓸 수 있는 여유까지 함께 챙기시길 바라요. 여러분, 모두 황금빛 사월 되세요. 감사합니다.